건조기 살짝 위치가 아쉽지 않아요?
어, 그,
아, 저 너무 아쉬운데 저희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세탁실이 어쩔 수가 없는 게, 예, 원래 트윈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안 들어가게 지어놨어요.
아, 트윈도 안 된대요?
예, 안 돼요.
이 문이 작아가지고
예.
네.
세탁기도 가장 작은 거로 겨우 맞춘 거예요.
장끼남님 오실 때 제가 고민을 했던 게 상담을 받고 위치를 한번 좀 바꿔보려고, 예.
네. 네. 건조기 위치요? 아, 아, 그쵸. 그럴 필요는 있어요.
이게 어디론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음,
그 얘기는 진짜 많이 했어요.
생각돼가지고, 예.
옮기고 싶다고.
음. 동선이 너무 멀어요, 지금.
엄청 멀어요. 맨날.
지금 끝, 끝과 끝이잖아요. 차후에 짐 정리되면
네.
아,
가전 가구 위치를 다시 하는 것 중에 그렇게 하죠.
네. 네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밥솥의 위치를 다시 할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음식을 하게 되면 다 튈 거란 말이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커피 갈아 드세요?
갈아 먹었었어요.
근데 예전에는 <laughs> 전에는
예, 애기 태어나기 전까지.
이제 예전에는 했어요.
예.
했어요는 정리할 필요 있어요.
맞아요.
네네.
예. 이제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무너지잖아요.
네, 맞아요.
양호 나와봐.
잠시만, 나, 나와, 잠시만.
예.
이런 냉장고 위가 수납함이 아니라서 저런 것도 정리하고.
아, 맞아요. 아, 저거, 저거 다.
예.
아유, 허리를 다쳐가지고.
아, 그래요?
예.
아, 그거 오늘 건조기 하면 안 되나?
아니, 괜찮습니다.
<laughs>
하면서 푸는 거죠. 이거 커피 이거 한 잔.
아, 감사합니다. 주방에서도 이 동선 시간을 많이 줄여야 되는데 일단 빨래 왔다 갔다가 진짜 시간 많이 날라먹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빨래 왔다 갔다 하는 거.
체력도 그렇고.
그쵸. 아, 또.
건조기 그나마 좋은 위치가 제가 볼 때는 저쪽 안쪽이니까 여기 가구 배치하고 짐 정리랑 해가지고 일단 건조기 들어오는 걸로. 근데 제일 먼저 할 거는 주방에 아마 오래된 물건들이 있을 거라서 그거를 최대한 뺀 다음에 이 지금 요 가구에 막 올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것도 안쪽으로 수납될 수 있게. 근데 자주 쓰고 있는데 낡은 거는 정리할 필요는 있고요.
네, 이게 이거를 버리고 버리고 그냥 이거를 쓰려고.
어, 플라스틱 식기류도 좀 오래 썼으면은 그냥 과감하게 분리수거 되거든요.
예. 예, 버리려고요.
네.
과감하게.
요 기스도 많이 난 거는 좀 썼다 싶어서 버려도 돼요.
아, 네.
그 틈으로 오염돼가지고.
네.
그 장모님께 드리기는 그렇고 내 보관하고 싶다 하면은 그 약간 투명 플라스틱 보관함에다가 넣어가지고 저 안쪽에 넣으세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빼기만 하면 되니까.
네네.
한번 분리 한번 해보세요.
네.
이런 플라스틱도 색이 꽤 바랬단 말이에요.
예.
이런 거? 이런 거 좀 버려도 돼요.
예, 싹 다 버릴게요.
네, 버려도 돼요. 그냥 웬만하면 다 빼세요. 아마 잡동사니라서 버릴 것도 거의 반 될 거예요.
네. 네네.
그 견과류 지난 거 버릴게요.
예.
애기 자주 쓰는 식기류는 이제 저 한번 주실 수 있겠어요, 혹시?
뚜껑이 뭔지를 몰라.
어, 이거 아니, 아닌가? 이거? 이거 아니에요?
어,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약간 거의 파스타볼 아니에요?
맞아요.
일주일에 한 번 쓰나요?
예전에는 많이 해먹었는데 요새는 안 해먹고 있긴 하거든요.
위로 올릴게요.
네.
저희도 사용 빈도가 잦진 않아서 위로 올리거든요.
네네네.
위에는 사용 빈도 낮은 거 거꾸로 올린 거거든요.
예.
여기 이제 애기 것 나오는 더 수납할 거고, 그 위가 아내분이 손이 덜 다니까 아내분도 늘 자주 쓰는 식기류는 웬만하면 이쪽으로 가는 게 좋아요.
네. 음.
두 분이 술을 좀 드세요? 소주?
먹긴 먹어요. 근데 소주잔이 좀 많죠.
네. 마, 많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그냥 조금 잘 쓰시는 것만 두고 한번 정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컵도 여기서 봤을 때 안 쓴다 싶은 거는 바로 그냥 빼서 정리해버리세요.
네. 예.
와인 덜 쓰잖아요.
네.
이런 거 좀 안쪽에 넣을게요. 아까 그 구석 쪽으로.
네. 아, 예.
와인 말고도 덜 쓰는 거를 말씀하신 거 넣을 테니까.
네, 잠시만요.
이거 기억하세요? 술잔 여기 있다는 걸. 와, 이게 뭐 사케잔도 있고 술잔이 다양하게 있네. 그죠?
예, 그 술을 먹을 때 잔 이상한 데 먹으면은 좀 맛이 반감되잖아요.
네. 네. 지금 저기 보면 냉장고 위도 거의 저 수납 공간으로 쓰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락앤락 고기 불판 있잖아요.
네.
저 쓰세요? 전기, 전기.
라겐, 아, 이거요?
네.
아, 이거 써요. 저거를 그러면은 창고에다가 넣을까요?
저쪽이요?
예.
차라리 그거 쪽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근데 냉장고 위는 수납 공간이 아닙니다.
아예 안 보이게? 예, 아예 다 비워두려고.
네, 빼야 돼요. 일단 냉장고 위거 다 빼세요.
네.
아, 이거 믹서기 박스구나. 이거요, 저 필립스랑 쟤랑 다른 거예요?
네. 아, 저거를 새로 산 거예요. 이게 더 잘 돼가지고.
여기 원래 밥솥 자리잖아요.
네. 근데 이제 밥솥이 뜨거우니까.
네. 아, 네, 애기.
예.
그 위요? 위는요?
위는 괜찮아요.
네. 라면들이 엄청 흩어져 있어요.
네. 아, 맞아요.
그죠?
넣을 때가 애매해서 여기저기 나왔어요.
오늘 저녁에 라면 드십니까?
어, 뭐, 자주 먹습니다.
네. 네. 오늘 저녁에 라면 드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처리하게요?
네, 집에 있는 걸 최대한 소비해야 돼요.
예. 고생하시는데 라면을 드릴 수는 없어요.
식료품 자리를 이쪽으로 하는 게 낫려나? 막 그런, 그런 가공식품 있잖아요.
네.
지금 가공식품 되게 자리가 없으니까 흩어져 있는 거거든요.
네. 살림을 한 번도 안 해보고 바로 어린 나이에 취업하고 올라와서 바로 결혼을 해갖고 살다가 주먹구구식으로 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보니까 막 엄청 쌓여있는
네. 네.
약과는 누가 드시려 산 거예요?
아, 애기가 엄청 좋아해.
어. <laughs> 원래 애기들이 약과를 좋아하나?
저는 맛있더라고요. 근데 맛있어가지고 샀는데 엄청 좋아해요.
네. 오. 근데 아내분도 마인드가 이제 좀 약간 미니멀하게 살고 싶다는 마인드가 있으셔가지고.
이제 서로 같이 지친 거죠. 이제 싸우던 걸 정리하고 정리하고 정리하다가 이제 지친 거죠.
<laughs> 네. 이거 효소 끼니마다 드세요?
자주 먹어요, 와이프가.
어, 아, 그래요?
네.
오.
아니, 저는 안 먹거든요.
네.
근데 와이프가 건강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네. 애기 비상약 개념이에요? 애기.
어, 여행 갈 때 들고 갔던.
음. 이거 그러면 세트로 들으면 어때요?
네. 아, 현관에요?
팬트리, 예.
아, 네, 그렇게 할게요.
저기. 여행 쪽에 같이 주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고생 많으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왜요?
<laughs> 거기가 깨끗해졌어. 어, 너무 힘들다.
커피 한 잔 줄까?
아니야, 맛이 많이, 엄청 많이 먹었잖아, 커피.
자기, 육포 샀잖아.
왜요?
이거 엄청 많더라.
어. 육포 많아.
어. 지금 건조기를 여기로 옮길 계획을 하고 있어.
응. 너무 좋다. 가능할까, 근데?
가능할 것 같다고 하시는데. 이거를 여기 이거 있는 위치에
땡
옮길 수 있어?
옮기고 냉장, 어, 냉장고 굴러, 굴러가는 거야.
옮겨야죠. 냉장, 냉장고 이걸 땡기고 얘 돌리고
어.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렇게 해야죠. 예, 예.
그래서 건조기 저 구석으로 가고.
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예.
영양제가 많은가요?
엄청 많아.
영양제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종류가? 다 제 거예요.
여보세요?
안 먹어요. 다 제 거예요.
어, 왜?
아직 만 삼십 세 안 돼서 짱짱하대요.
아, 짱짱해요? 어.
<laughs>
저는 영양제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했어. 나는 이거 뭐, 이거, 이거 안 먹으면은 나는 진짜 힘들어.
그리고
이 영양제가 웬만하면 여유부 이쪽 다 정리가 된 다음에 우리 집에 이만큼 있구나 라는 걸 늘 머릿속에 갖고 계신 다음에 쇼핑을 줄여야 됩니다.
네. 음. 네. 네.
예, 너무 많이 살 필요 없어요.
홍삼 너무 많아. 정리하다 보니까.
홍삼이 나한테 잘 받아. 어?
먹, 아니, 그러니까 먹지는 않고 너무 많아.
이거 여기네. 효소를 많이 먹어야 덜 늙어요.
알았어요, 많이 드세요.
<laughs>
유산균 누가 드세요?
그 노란색도 버려야 돼요.
이것도 버려야 돼요? 이거 한 박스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 아끼다 못 먹었어, 저거. 비싸가지고. 비싸진 않지만 아끼다 못 먹었어.
자, 버릴게요.
잠깐만, 유통기 얼마 지났나 볼게. 오, 많이 지났네.
아니죠.
아끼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다 아껴 그냥. 이봐, 이봐, 몇 개야 이거.
진짜 그냥 막 팍팍 먹을걸.
어우, 너무 아까워.
후회된다.
예. 앞으로만 버리는 거 줄이면 돼요. 그럼 부자 됩니다.
그러니까요.
부자 돼야지.
예.
아니, 이 락앤락 도시락통을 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
자리가 어딘지 고민하고 나한테 불평이 뭐가 있는지 계속 정리하면은 앞으로도 유지할 수 있어요.
네. 네. 이, 이, 이제는 이렇게만 유지할게요. 다 먹은 다음에 사고.
할 수 있겠어요?
해야죠.
여기 물건이 많은 이유는 아마 선생님 비중이 한 구 할은 될 거예요.
다 제 거예요.
그죠? 네.
<laughs> 다 제 거예요.
네.
진짜 막상 쓰는 거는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
네. 여기에 이제 에어프라이랑 밥도 오면은 다 괜찮을 거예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다 버, 잘 버리는데 그릇을 잘 못 버려요.
네. 그릇이요?
네.
음, 그릇을 잘 못 버리면은 주방이 쌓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쌓였나 봐요.
네.
그렇죠?
오, 영역이 얼추 돼가고 있어요.
오, 다 버려.
딱 눈에 바로 버릴 만한 거 바로 빼버리세요.
닦아야겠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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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으, 겁나 무겁네 생각보다. 어, 애기 걸 정리해두니까 좋다.
나아졌죠?
네. 이거 맨날 식판 놓을 데가 없어서. 왜 웃어?
웃는 게 아니고 알콜, 알콜 향이 올라와서.
네.
<laughs> 예민, 예민.
독해요.
아, 이거 닦으니까 확 올라.
아니 근데 이게 특히 독하더라고, 이게.
점점 하얘지고 있어.
진짜로? 어머! 대박이다.
아, 냉장고가 안에 든 게 많아서 엄청 무겁겠는데요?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까 그 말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거 못 들, 못 들 것 같다고 생각했던 게, 근데 어, 이거 막 자동으로 돌아가는데?
아니, 이거 드는 게 아니야. 잠깐만요.
너무 어지러워.
어지럽다고요?
아니, 너무 어두워서 <laughs> 말이 헛나와요.
아, 어지럽다고요?
<laughs> 자기 진짜 얼굴 나와도 괜찮아?
나?
어. 이미 끝났어 근데.
뭐 어때? 나 내가 얼굴 뭐 내가 저기 연예인도 아니고.
건조기 가시죠.
예.
고!
장갑 안 끼셔도 되겠어요?
예. 잠깐만요.
아, 겁나 무겁구나.
겁나 무거워요. 근데 그때도 둘이서 하지 않았어, 아저씨랑?
근데
어.
예, 예, 저도 했었어요.
그쵸? 조심하세요.
하나, 둘.
어.
됐습니다.
됐나요?
이대로, 이대로 가면 됩니다.
제가 뒤 잡을게요.
예. 오.
아니요, 아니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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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안 보고 있어.
아, 생각도 안 하고 있어.
손, 손, 손. 아, 밑에 살이 엄청 많아.
<laughs> 맞아요.
털 많죠?
살이 엄청 많아요.
털 많죠?
아, 이게 아기도 붓고 고양이도 붓고.
여기 고양이 사료, 아 사료.
살, 사료.
사료 많아요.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들 못 나가요. 이 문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아니 이렇게 돌려야 돼. 어, 나 내 보, 어, 보게 보게.
문이 이쪽으로 와야 돼요. 예.
제가 이거
지금, 지금
밑에 밑에가
밑에도 잡아.
좋아요, 지금 좋아요.
걸렸어. 뭔가 걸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니 잠깐만요.
끈.
이제 됐다.
촬영 스탑.
어떻게 하는 거예요?
<laughs> 됐어요, 됐어요.
그냥
오케이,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만족하십니까?
어 잠시만요. 또 너무 간 것 같은데.
어이구.
<laughs> 그,
너무 많이 당겼어.
나와봐.
여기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차이가 있어.
그러면 얼마, 얼마나, 얼마나? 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하나, 둘, 셋.
됐어. 어, 잠깐만. 된 것 같아. 딱 됐어요. 어, 근데 괜찮다. 이제 애기 좀 커서 여기 다닐만 하네.
여기 쓰레기만 좀 정리하고 갈게요.
네.
와, 루텐 새거 두 개 얻었다.
<laughs> 야, 자기가 산 거잖아, 루테는. 좀 먹어. 샀으면 나, 내가 먹고 있어, 요새.
땡길게요, 이쪽으로, 몸쪽으로, 저희 쪽으로.
네, 하나, 둘. 와, 겁나 더러워.
지옥이다, 지옥.
와.
빨리 청소해, 저기.
아니, 얘 입장 빼야지.
예. 청소를 좀 해, 저기 뭐가 많아요, 지금.
이게 뭐야?
냉장고 동선도 조금 더 나, 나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맞아요. 이게 그리고 여기가 다 안 열리거든요.
조금 거리가 있잖아요, 여기랑. 네.
벽에 부딪혀가지고.
아, 벽 때문에? 스탑, 스탑.
우와. 또 있어.
또 청소해야 돼요?
네.
내가 할게, 이제 내가 할게. 거기 자리가 나왔으니까 내가 할게.
오,
더 땡길까요?
아니, 아니요, 저 갇혔어요. 폭이 칠십 센티미터라서 일자로 하면 들어가긴 들어가거든요.
네. 칠십 센티미터예요. 딱 이것도?
예, 예, 예.
해볼까요, 일단? 해보고.
여기가 지금 한 칠십오? 그냥 들어갈 수는 있어요.
어, 그렇구나. 네.
최대한 붙인 다음에 여기서 회전 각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네.
완성하세요.
와, 대박.
왜? 잘하고 계시네요. 와, 깨끗해졌다. 오, 바닥이 너무 더러운데? 여기 되게 넓다. 거기가 하얘. 바닥이. 냄새 대박. 내가 그걸 뺄게.
네, 저희가 들 테니까.
네. 제가 뺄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진짜 최고다. 근데 너무
뭐 돌아가면 안 돼.
좋아요, 좋아요. 어, 이제 줄이 맞아요.
이 정도 양호, 양호.
아, 좋아요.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매우, 오, 충분해, 충분해.
오케이, 이제 냉장고 좀 될것 같아요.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오, 거의,
좋다, 좋다.
이 정도.
거의 다 열려, 다 열려, 다 열려.
문이 이제 잘 열리네. 아!
됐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네. 오, 좋다. 오, 좋아, 좋아.
와.
안정적이게 변했다. 괜찮아, 충분히 쓸 수 있어.
이십삼 년 일월.
오, 그래도 얼- 얼마 안 지났네.
아니, 선방하셨어요. 밑에 되지 않아요?
될 거예요.
폭이 커가지고.
네. 오, 딱 됩니다.
어, 좋습니다.
올리고당.
됐어요.
버려야 돼. 이것도 버려야 돼.
네. 아, 그것도 지났어요?
네. 이십일 년도까지. 다 얼추 거의 다 버려진 것 같은데.
예, 이게 좀 지난 것들은 원래 버린 것 같아요.
네. 와, 엄청나게 많이 남았네요.
네.
엄, 거의 한, 한 십 분에 한 팔은 빠졌는 것 같아요.
네. 두 분이서 이야기해서 많이 쓴 거 주세요.
어, 이거 자주 쓰는 거고, 이거는 조금 빈도수가 낮은 거고요.
자주. 낮은 거.
일단 좀 뺀 다음에 수납할까요, 그러면? 나중에 저 없을 때 해보실래요?
네, 네, 제가 리빙 박스 사가지고.
네. 다 뺀 다음에 이것도, 네.
네네. 이거는 별 생각보다 많이 없어가지고.
요, 요것도 살리세요.
네네, 그것도 살려가지고.
무너지고 있으니까.
예.
요건 따로 한번 해보신다 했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아, 따로 혼자서?
네.
아, 내가
다 튄다? 닦아야 돼.
맞아요.
일이 두 배가 돼서 이거는 다른 데로 할 거예요. 이제 조금 더 불필요한 거, 이런 냉장고 위가 수납함이 아니라서. 제가 저번에 오고 나서 한 이십 일이 지났어요. 그때 뭔가 남겨진 과제가 진행된 게 혹시 있을까요?
하지 않았다고 빨리 말해 그냥. 아, 맞다. 이 밑에 뭘 접어가지고.
이걸로 <laughs> 만들어가지고 안 그러면
한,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동선은 확실히 좀 좋아지지 않았어요?
동선이 좀 간, 간소하고.
네, 엄청 간단해졌어.
그죠? 네. 세탁실을 그 말씀하신 대로 그 뭘 하긴 해야 되는데,
근데 진짜 좁죠? 저
이게 선생님이 어쨌든 나중에 둘째 계획도 있다 하셨으니까 임신하면 배가 나와서 여기 요 공간도 어떻게 보면은 없애야 돼요. 불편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 불편한 거를 요러고 치워서 그나마 편하게 하려면 이런 게 다른 데 가야 되고.
네.
코카콜라 또 버려도 되죠?
네네네.
네. 네, 내용물 비워서 분리수거하고 계세요?
네네네.
빼드릴 테니까. 세탁실이 우리 청결을 위해서 하는 공간이잖아요.
네.
근데 이게 보시면 엄청 더럽잖아요.
맞아요.
이런 데서 청소해야 돼요.
아, 네.
네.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이렇게 안 돼요.
한 번도 안 한 거.
네, 한 번도 안 해 보여요. 그리고 와보세요. 이걸 보셔야지만 세탁을 하게 돼요. 너무 더럽죠?
아, 양말이 저기 빠져 있었구나.
여기 세탁실 바닥 청소 한번 하고, 아까 요, 요 세제통 있잖아요.
네.
딱 여기에 정리해서 옆으로 좀 될 것 같아요.
고양이요?
네, 안쪽 들어.
이쪽으로.
나와.
여기는 원래.
가. 오래 묵어서 잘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오래 묵었으니까 그만큼 청소가 안 돼서 가볍게 덩어리진 거를 좀 걷어내고요.
네.
좀 잘 닦아야 될 거예요.
네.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청소를 한 달에 한 번 한다 치면은 이걸 물만 묻혀도 잘 닦이거든요.
네. 아.
이 공간에서는 청소할 때가 세탁기가 하나 더 있어요. 이 세탁기 이런 데도 닦아주면 좋고요.
음.
여기 청소하면서.
네.
청소라는 게 큰 이유가 없으면 잘 안 하게 된대요. 근데 나는 내가 청소해놓으면 내 가족들이 깨끗하게 살겠지 마음 생각으로는 그냥 몸이 움직이거든요.
음. 아, 그래.
내가 하면은 그만큼 내 애, 애들한테도 깨끗한 옷 입히는 거고.
음.
저 잘 안 지워지죠, 봐봐요, 이거.
진짜 안 지워져. 이거.
남편분은 깨끗하게 잘 닦았어. 세탁세제 어디 있게요?
아, 이거 됐어요?
네, 옆에다가 이제 뒀거든요.
아, 되는구나.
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오, 좋아요.
제일 잘 쓰는 거 위에 두 개 뒀고요. 덜 쓰는 거 밑에 놔뒀어요.
네. 네.
예, 예. 이렇게 하면 청소하기 편한 게 이런 걸로 그냥 쓱싹쓱싹 바닥 네, 하시면 돼요.
음, 음. 빨래 할, 때, 할 때마다 감탄해요.
많이 좋아졌죠, 여기.
어, 너무 편해요.
봐봐, 지금 몸도 막 바짝 붙여가지고 뺄 수 있잖아요.
훨씬 편한데요, 진짜 이거?
그러니까 저 없앤다니까요, 아까.
어, 진짜, 진짜. 이 만삭 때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요. 여기 잘 들어갈게요.
네.
정말 더러운데 어떡하지?
여기가요?
거의 창고예요, 그냥 거의.
집에는 창고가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아, 여기는 이제 애기 방으로 만들어주고 싶은데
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진행,
애기 방으로
얼마
오늘부터
만들 거를,
전부터.
진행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아, 그러니까 잘하셨어요.
네.
애기 방 만들 수 있습니다.
음.
네네.